자, 안녕하세요. 바둑실력 테스트입니다. 자, 오늘도 수근대사전 724번, 25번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흑이 둘 차례고요. 흑이 자체적으로는 사는 수가 없어요. 막어도 젖혀서 여기서 무슨 수가 나야 되는데 무슨 수가 날 게 없죠. 집이 안 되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잖아요. 이제 문제를 많이 풀다 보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요. 현현기경 같은 문제가 이런 유사 문제가 한 10문제는 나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요런 형태에서 선수되는 거, 흑이 요 자리가 급소입니다. 요런 데서는. 왜 백이 치중을 해야 될 때 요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저도 이제 뭐 초급 시절 때는 이런 게 저기지만 이제 현현기경, 기경중묘를 많이 하다 보면 느낌이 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돌을 3개를 만드는 백이 3개가 있기 때문에 여기 약점을 이용해서 그런 문제가 많아요. 그럼 제가 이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그냥은 안 되잖아요, 정상적으로는. 그럴 때는 이제 끊는 거죠. 그럼 제가 이제 정답부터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렇게 잡겠죠. 다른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 응? 이거는 이제 이게 선수가 되니까, 막으면 단수가 되니까 그쪽으로 막는 방법은 없고, 오로지 단수 치는 수밖에 없어요. 이때 이제 중요한 게 여기 한 번 더 나가는 겁니다. 이건 나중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잡을 때 요렇게 단수를 쳐요. 그럼 따겠죠. 그 다음에 여기를 가만히 뻗어요. 이때 백이 뭐 이걸 잡으러 올 수 있느냐? 없잖아요. 이게 단수가 돼서. 여기 한 집이 돼버리니까. 여기는 치중을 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를 이어야겠죠. 그때 이제 이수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치중하면 놀 때 이걸 연결을 시킬 수가 없어요. 요 역할이 이제 그걸 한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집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런 식의 문제가 많이 나와요. 기경중묘, 현령기경에도 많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왜 두 개를 나가고 그냥 하면 안 되느냐? 이걸 따죠. 그게 뻗습니다. 이때 백이 이걸 잡으러 오는 수가 있어요. 아니, 흑이 단수 치면 아까는 이 돌이 여기 있어서 패가 안 되는데 지금은 패가 되잖아요. 여기를 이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사는 수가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패를 해야 되는데 아까는 흑이 그냥 살 수 있었는데 패가 됐으니까 실패죠. 그래서 한 번 더 나가고 단수를 치고 딸 때 여기를 뻗을 때 백은 잡으러 오는 수가 없다. 왜? 흑이 단수 치면은 뭐 다른 수가 없잖아요. 이게 백이 여기로 오면 이걸 따먹고 이게 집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백은 뭐 어디를 놓든지 놔야 되는데 이때 이제 흑이 여기 두는 수가 있죠. 놓으면 나서 여기를 연결시킬 수가 없어요. 단수라. 아니, 요 단수. 그쵸? 여기 놓으면 다 따먹히기 때문에 여기를 놓을 때 이렇게 따먹고. 자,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문제가. 그러니까 이제는 이런 거 활용을 해서 이제 잘 이제 문제를 많이 푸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724번은 해결이 됐고요. 그 다음에 725번 문제. 이 문제는 흑이 둘 차례고요. 아니, 여기 백이 둘 차례죠. 백이 사는 거죠. 근데 이 백이 지금 바라는 거는 그냥은 정상적으로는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여기는 여기는. 그러니까 먹여칠 때 흑이 따주면 패가 되는데 뻗는 수가 있어요. 아무 수도 안 됩니다. 단수 치면 따고, 뭐 여기를 놓으면 유가무가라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실수들을 많이 하죠. 학생들 시키다 보면 사는 수 찾아라 그러면 다 먹여쳐요. 그럼 따먹고 이렇게 패가 됐잖아요. 근데 이때 안 따먹고 뻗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그냥은 안 될 때는 반대쪽으로 끊는 겁니다. 자, 단수 치겠죠, 당연히. 그때 이제 먹여치면 뻗는 수가 없죠. 이거 따먹으니까. 그렇게 푸는 거예요. 그럼 흑이 따먹을 때 패가 나와서 사는 수가 있죠. 그럼 뭐 반대로 끊었을 때 이렇게 치니까 먹여치는 수가 있으니까 저기 없었나 나이가 없어서 여기를 이었다. 그럼 백은 어떻게 하냐? 이때 젖히면 되죠. 단수 치면 되잖아요. 자, 어차피 패. 그쵸? 요렇게 푸는 겁니다. 놓으면은 먹여쳐서, 아니야, 먹여쳐서 패가 되는 거고, 이제 흑이 버틴다고 버틸 때는 이쪽을 젖히면 됩니다. 뭐 다른 데 놓을 수가 없고요. 단수 쳐야 될 때 이렇게 해서 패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724번, 25번 문제도 해결을 했네요. 다음 시간에 726번 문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